오늘 여기 올 때 큰 기대했지. 왜냐면 손님도 많이 오시고 박수 소리도 더 크게 나오고 제창도 좀 더 크게 나오리라 생각했건만은 어쩌면 저희 집에 빚 받으러 오셨는지 전부 다 눈만 멜똥멜똥 쳐다만 보고 계시고 제창은 간 곳이 없고 박수 소리는 그러네. 차려 경례 경례. 박수는 그런 대로 괜찮은데 전부 다 입이 붙으셨는지 제창함은 어디가 덧나나 차려 경례. 남을 먹고 물 마시고 팔을 베고 서루었으니 대장군 살림살이 요만 하는 넉넉하지. 얼씨구 절씨구 지와자자 좋네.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. 잘한다. 어때? 잘합니까? 한곡 더 할까? 어찌할까? 그러면 오늘 이 끝났다고 다 일어나지 마시오. 오늘은 눈물 좀 한번 빼게 불효자는 옵니다. 공연을 한번 여기서 팍 떨어진 공연이 지금 남아있고 우리 가수들이 쫙 깔려 있으니까 재밌게 보시면서 자, 한곡 갑니다.